안녕하세요. 반석꽃 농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여전히 물구멍 없는 용기, 배수구 없는 용기에다가 니치소일을 이용해서 그동안에 심어져 있는 것들이 잘 크고 있는 모습, 많은 구독자분들이 어, 굉장히 의구심을 많이 가집니다. 잘 크고 있습니까? 대다수 식물들이 다 잘 크고 있어요. 그리고 간혹 저도 물을 빼먹는다든가, 예, 그랬을 경우에 말려서 죽는 경우도 있고, 너무나 과하게 물을 줘서 솔직히 죽는 경우도 저도 가끔 있습니다. 식물을 키우다 보면은 안 죽일 수가 없어요. 이게 죽임으로 인해서, 예, 그 이제 반복되지 않는 경험이 생깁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것이 환희호야인데, 제가 올해 일월 일일, 일월 십일일 날 환희호야를 이 고무바케스에 심었었습니다. 이게 두 달이 지나고 육십 일에다가 칠십 일, 팔십 일째 됩니다. 팔십 일째. 이제 겨울이라 좀 더디게 크더라고요. 보통 이제 사월, 오월, 유월, 칠, 팔월 이제 여름, 봄과 여름 그때 무척 잘 성장하더라고요. 경험상 비하면은 한 겨울보다는 충분한 햇빛과 충분한 온도, 생육조건이 맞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환희호야는 이게 새잎이 올라올 때 이렇게 자색이 있습니다. 자색 위에 이렇게 자색을 관찰해서 보기도 하고, 나중에 이제 꽃도 보기도 하고, 지금 자리를 잡아서 이 가지 넌너 가지가 이렇게 뻗기 시작합니다. 뻗고 시작했다는 것은 말씀드리고, 소일이 좀 많이 들어가지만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해야 나중에 꽃도 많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환희호야 이렇게 심, 고무바케스에 심어서 잘 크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이 접란, 이게 무늬 접란, 이제 무늬가 없는 것 전부 다 녹색인 것도 있죠. 접란이. 그래서 클로로피텀 어떤 사람은, 그 다음에 나비란, 어떤 사람은 또한 접란, 이렇게 세 가지 명으로 유통되어지는데 거의 접란 아니면 나비란 그렇게 유통이 되어지지요. 클로로피텀이라고도 하는데, 그래서 이 가지가 이렇게 심어, 이것도 배수가 없는 화분입니다. 니치소일을 위해서 마를 때는 보면은 흙 색깔이 보십시오. 연, 이렇게, 이렇게 정, 굉장히 이게 말라가요. 이렇게 파봐도 많이 말라 있지만은 그래도 맨 밑에는 흡족합니다. 화초 색깔이 달라지고 흙이 색깔이 달라지고 그래요. 지금 물 줘야 할 것 같아요. 거의 지금 말라진다는 증상이거든요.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마른 것 같아요. 저는 육안으로 봤을 때 이만큼 좀 있고, 그래서 물을 줘야 할 것 같고, 이 넌너, 이 가지가 뻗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번식을 합니다. 이게 넌너, 이것도 보십시오. 이렇게 굉장히 이 가지 위에 대롱대롱 이것을 따가지고 수경으로 해도 되고 번식을 해도 됩니다. 굉장히 번식력이 뛰어납니다. 그래서 이 접란 이렇게 잘 크고 있다는 모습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전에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건 뭐 꽃도 이렇게 맺었네요. 이렇게 보니까 꽃도 맺었죠. 꽃 음, 하얀 꽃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접란 고무 바케스에 전에 냄비에 심었던 것을 이 고무 바케스에 옮겼다고 했잖아요. 여기서도 엄청 이러한 러너 이 새끼들이 번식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장관을 이룹니다. 장관, 네, 장관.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장관을 이루어요. 고무 바케스입니다. 예, 바케스에다가 배수가 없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진한 색이다면은 물기가 좀 있고, 연한 색으로 변한다든가 생기가 없어 보이면은 말랐고, 아니면 여기 흙을 이렇게 만져본다든가 본다든가 말라갑니다. 이거는 육안으로 봤을 때 절반 정도는 말랐습니다. 절반 정도는 말랐다. 이 밑, 절반 밑으로는 약간 습이 있다. 이, 이게 만져보고 잎을 보니까 상태를 감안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정도 돼야 돼요. 물 주는 이렇게 말랐나 안 말랐나 관찰을 하셔야 돼요. 무조건 막 퍽퍽 주면 안 되고 경험상. 자, 이 꽃도 하얀 꽃이 이렇게 여기도 피었고, 꽃들이 많이 피어요. 화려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꽃을 보면은 이 꽃은 향기는 안 나지만, 그래서 꽃도 피고 러너도 이렇게 굉장히 많이 뻗고 있고 잘 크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이렇게 실제로 잘 크고 있는가 계속 물어봐요. 이제 블루스타, 블루스타도 고무 밖에서 매달려놔서 지금 자리를 잡아서 새싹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뭐 아이비나 뭐 개나리 자스민이나 등등, 예, 굉장히 많이 제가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들을 지금 여기 보면은 독일 아이비라고, 야, 이 굉장히 잘 크네요. 굉장히 뻗어나가네요. 이 큰 이게 육 호, 육 호 화분에다가 심어서 지금 가지들이 이렇게 뻗어서 어디로 가냐, 어디로 가냐, 이쪽으로도 뻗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뻗었는데 꽃이 폈습니다. 꽃이, 노란 꽃이 이렇게 독일 아이비 뻗어나가는 모습, 이렇게 운치 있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뻗어나간 가지도 많아가지고 독일 아이비 이렇게 보면은 한 나무예요. 한 나무에서 한 나무에서 여러 가지가 굉장히 생명력이 강하고 잘 크더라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마-, 많잖아요. 가지가 둘, 넷, 여섯, 여덟 가지 가지가 퍼가지고 금세 잘 큰다는 거. 자, 이 시간 여기까지 잘 크고 있는 모습 여러분 앞에 소식을 전합니다. 그 이유는 특허받은 흙 리치쏘일로 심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